Let's try to look at the picture. 우리 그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호, 우리 너무너무 맛있는 뭐야? 케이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음, 음, 음. 케이크. 여러분들 케이크 좋아하죠, 그쵸? 선생님 완전 사랑하는데 여기서 또 다시 질문. 여러분들, 케이크는 영어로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어허, 또 어떤 친구 손을 번쩍 들면서 얘기하고 있어. 케이크요. 맞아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우리 케이크는 케이크라고 읽어주면 됩니다. 그럼 같이 한번 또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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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Good. 자, 여러분들 다음 우리 이제 문장은 좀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집에 혹시나 만약에 외국인이 와요. 그래서 외국인한테 요거 좀 먹어볼래 라는 식으로 권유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뭐 좀 먹어볼래 라는 표현 우리가 Would you like to have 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우리가 금방 배웠던 케이크를 한번 넣어보는 거야. 그래서 케이크 좀 먹어볼래 한번 얘기해 볼게요. Alright? Would you like to have cake? Would you like to have cake? Good. Would you like to have cake? Would you like to have cake? 자, 그럼 이렇게 끝나면 너무 아쉽겠지. 우리 지금 would you like to have라는 표현도 배웠었는데 그럼 이번에는 음, 뭘 해볼까? 어, 주스 좀 먹을래? 라는 식으로 한번 얘기해보자. Would you like to have juice? Would you like to have juice? 음, 또 우리 저번에 빵이란 단어도 배웠었어요, 여러분들. 빵은 뭐였어? Bread였었잖아요, 그치? 빵 좀 먹을래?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Would you like to have bread? Would you like to have bread? Good! 자, 이런 식으로 다음에 혹시 외국인이 집에 온다면은 너 이거 좀 먹어볼래? 라는 식으로 꼭 여러분이 음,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Alright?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알고 있죠? 아마 여러분들 집에도 다 하나쯤은 있을 거야. 우리에게 달도 알려주고 날짜도 알려주는 바로 달력입니다. 어허, 자 그럼 우리 일단 먼저 달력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달력은 영어로 calendar이라고 얘기합니다. calendar이라고 얘기하는 거 발음 조금 어렵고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단어도 조금 기니까 여러분들 리듬 살려가면서 잘 읽어주는 거 잊지 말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Calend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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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endar. 오, 너무 잘 읽었어. 여러분은 어떤 달을 좋아하고 어떤 계절을 좋아하나요? 일단 먼저 쌤 이거부터 물어볼게. What's your favorite season? 어떤 계절 좋아해요? 어, 막 나오겠어. 막 spring, 봄, 뭐 summer, 여름, fall, 가을, 그리고 또 뭐 winter도 있을 텐데 my favorite season is summer. 선생님은 여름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면은 이 여름에 들어있는 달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바로 유월부터 시작해야죠. 그쵸? 그래서 유월, June, 칠월, July, 그리고 팔월, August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십이 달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고요. 우리 다음에 기회 있으면은 또 같이 한번 이 십이 달을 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Alright? 자, 일단은 오늘은 June, July, August 한번 살짝 봐주는 거 잊지 마. 음? 그럼 문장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달력이 어디 있다? 벽에 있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The calendar is on the wall. The calendar is on the wall. Good. The calendar is on the wall. The calendar is on the wall. Good. 잘 읽었습니다, 여러분들. 오호! 완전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또 여러분들 알잖아. 선생님 또 강아지 한 마리, 이쁜 강아지 키우는 거. 자, 이 친구 처음 데리고 왔었을 때 약간 기본 푸들보단 좀 덩치가 컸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꼭 마치 이 약간 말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 선생님이 donkey라고 불렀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무엇 무엇을 부르다라는 단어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부르다라는 단어 영어로 우리가 call이라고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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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오케이. 선생님 강아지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강아지 처음부터 좀 발육이 남달랐어요. 어, 그래서 그래도 선생님은 작은 강아지라고 샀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두 달째가 되고 석 달째가 되고 넉 달째가 되더니 무럭무럭무럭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푸들인데도 불구하고 몸무게가 칠 킬로그램나 나가고요. 그리고 일어서면 선생님 배까지 와요. 그래서 선생님 가끔 보고 있으면 무서워요. <laughs> 오케이? 그리고 막 뛰어올 땐 마치 사슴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인데 그 선생님은 선생님의 강아지를 가장 사랑합니다. 음. 아마 여러분들도 강아지 키운 친구들 되게 많을 건데 아마 여러분들 강아지가 가장 사랑스럽고 가장 똑똑해 보이고 가장 이뻐 보이죠? 선생님도 그렇다라는 거. Alright. 자, 그러면 우리 문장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어, 나는 내 강아지를 어, donkey라고 부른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I call my dog donkey. I call my dog donkey. Good. I call my dog donkey. Alright. 잘했습니다. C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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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ke. Calendar, 달력. Calendar, 달력. Call, 부르다. Call, 부르다.